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지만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항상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내 계좌에 높은 확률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큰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어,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올라오시는 영상 시청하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계속 올라오는 영상들 시청하-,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부터 두 배 간다. 전세계 유일 빌게이츠도 투자한, 어, 전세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들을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빌게이츠가 투자한 배터리 회사가 최근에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가 충전되며 현재, 어, 한 번의 충전으로 사백팔십삼 킬로미터를 나갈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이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배-, 이 항상 빌게이츠가 다른 이차전지 관련 기업에는 많이 투자를 안 했는데 특히나 이 전고체 배터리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항상 모든 산업권에서 이 혁신을 불러왔었던, 혁신을 투자했었던 빌 게이츠였기 때문에 이번에 이 빌 게이츠가 투자한 회사의 기술력에도, 어, 시장을 바꿀 수 있을 만한 힘이 있는지 주목되면서 시장은 이 빌 게이츠가 투자한 전고체 배터리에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도-, 전고체 배터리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전고체 배터리란 이차전지 핵심인 양극, 음극, 분리막 전해질 중에 전해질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그러면서 기존의 액체였던 전해질이 고체로 바뀐 배터리가 전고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전통적인 리튬이온 배터리와는 다르게 분리막이 없어서 고체 전해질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산화물계로 안정성이 우수하나 이온 전도가 낮고 고온 처리 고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산 과정이 굉장히 까다로운 기술입니다. 다만 까다로운 기술을 통해서 발전되고 나면은, 어, 그만큼 큰 효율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어떻게 효율이 좋아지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 글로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안 되죠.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 기존의 전고체 배터리는 전통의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전해질 액체 분리막이 있습니다. 전해질이 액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이 양극과 음극을 나누는 이 분리막이라는 게 존재하게 돼요. 근데 보시다시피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질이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굳이 막아주는 분리막이 굳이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가능해지냐? 전기차의 효율화가 가능해집니다. 이 배터리의 고 효율이 높아지게 되면서 전기차의 효율이 높아지게 되는 건데, 어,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어, 이 전기차 등에 굉장히 적합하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원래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와 비교된 전기차는 이 내연기관은 기존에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를 한 번 충전 시 달릴 수 있어요. 풀로 채우면. 근데 이 내연기관에 밀려서, 어, 밀리는 현재 이유는 뭐냐면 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가는 거예요. 진짜 뭐 에어컨을 켜거나 아니면은 난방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이 킬로미터는 더욱더 낮아지게 되죠. 물론 뭐 이건 내연기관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이렇게 이 내연기관에 밀리기 때문에 고속주행, 이 장기 주행에 굉장히 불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한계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건데, 이번에 전고체 배터리를 통해서 어 지금 현재 이것이 상용화되게 된다, 개발되게 된다, 상용화되게 된다라고 하면 이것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내연기관차보다 더 높은 에너지 효율성이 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기차에 적합하다. 게다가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완전 자율주행을 위한 전력 공급에도 적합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자율주행에 얼마나 많은 전기가 들어가는데 여러분들께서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율주행을 위한 자동차는요, 뇌를 움직이게 하는 열쇠도 쥐고 있다. 아, 그래서 자율주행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명령을 내려야 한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그 데이터 통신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러한 데이터 통신이 규모가 엄청나다. 엄청난 양의 데이터 통신을 주고받게 되는데 이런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아직까지 완벽한 자율주행이 아니죠. 여러분 일 단계, 이 단계, 아직 삼 단계까지 상용화시키고 있는데 사 단계, 오 단계를 오 단계까지 가서 완전 자율주행에는 엄청난 데이터의 어, 지금 현재 주고받음이 필요하다. 그 주고받음을 이 연결해주기 위해서 이 데이터 정보를 엄청나게 많이 주고받기 위해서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한데 이런 전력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연기관 자동차로는 불가능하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전기 생산량 정도 가지고는 엄청난 이 데이터량을 이 조달하기 위한 이 전력 공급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완전한 자율주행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더더욱더 이 배터리의 고효율이 증가와 함께 전기차 배터리가 필요, 전기차가 필요하다. 이 전고체, 이 발전한 효율이 증가한 배터리를 착용한 전기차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게다가 이 전고체 배터리를 특히나 더 개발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차의 가격입니다. 이 배터리를 용량을 늘릴 수 있는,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이 방법, 그러니까 배터리가 많이 든다고 했는데 이 배터리를 많이 늘리려면 어, 그 배터리를 많이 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네 개만 들어갔던 배터리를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를 늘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그렇게 되면 큰 문제가 뭐냐면 이 배터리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게 됩니다. 단가가 상승하게 되, 됨으로 인해서 판매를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배터리 자동차 만들 수 있죠. 근데 공간의 한계도 있을 뿐더러 가격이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서 사람들한테 판매할 수 없죠. 결국 기업은 왜 운영합니까? 이윤을 내고 매출을 내기 위해서, 기업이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것들, 이 사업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판매가 불가능한 제품을 만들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배터리를 늘리는 것이 아닌 똑같은 재료의 양을 많은 배터리 축적을 할 수 있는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고효율의 배터리 연구가 필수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고효율의 배터리 연구가 필수적인데 그게 바로 뭐다? 전고체 배터리다.
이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 효율의 두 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해드렸듯이 전통 리튬 이온 배터리에 어, 지금 현재 뭐가 빠진 겁니까? 전해질 이 고체로 되면서 분리막이 없어집니다. 물론 분리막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품이 감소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번에 이 액체에서 고체로 바뀌게 되면요. 어, 바로 이 온도에 민감한 액체에 비해서 고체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 전까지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액체였던 것들을 안정적으로 안정장치를 달아주기 위해서 다양한 장치들이 달렸어요. 안정장치를 달아낸 거죠. 뭐 액체가 흘러내리거나 파손되면 문제가 생긴데 이런 것들을 어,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다른 기타 장치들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해서 자잘히 달아놓은 거죠. 그죠? 현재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튬이온 배터리는 기존의 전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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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죠. 근데 전고체 배터리는 자잘한 거 다 빼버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심플하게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잘한 이 부품들이 빠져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발 위험성이 사라지면서 그와 관련된 부품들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어, 활물질이 더 채워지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크게 올라간다. 어, 그렇게 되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분리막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죠? 분리막이 사라져버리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너스로 하나 말씀드리면 어, 최근에 이 분리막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면 조심해야겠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이 기업이 최근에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전고체 배터리가 활성화됐을 때는 매출을 못 낼 수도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팁까지 한번 같이 드렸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에너지 밀도가 올라가야지 뭐 자율주행이건 전기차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전고체 배터리의 개발이 필수이다. 이런 개발로 인해서 충전도 빨리 하고 고효율을 낼 수 있을 만한 배터리가 슬슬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걸 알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은 계속해서 전고체 배터리 개발 사업에 뛰어들고 있죠. 우리나라 국내 기업에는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 개발이 들어간 회사인데요. 이런 회사들이 해외 기업과 플러스에서 합작, 현지 합작 법인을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각국마다 유럽이나 어, 아니면은 뭐 한국이나 어, 아니면은 미국이나 어, 다 조항에 전기차 보조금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보조금의 기준이 뭐냐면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자국에서 자국 기업이 생산하는 부품들을 사용한 전기차에만 이 보조금이 나간 경우가 많습니다. 보조금. 그렇기 때문에 다 직접 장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합작사를 내고 그 합작사들에서 전기차를 배터리를 생산하는 그 이차전지 배터리를 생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안에서 역시나 전고체 배터리도 어, 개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우린 이 지식 여기서 끝낼 수 없겠죠. 주식을 알아봐야겠죠. 어, 제가 생각하는 타, 상한가 랠리의 탑쓰리 키워드는 탑쓰리 종목, 탑투, 오늘 탑투 종목이죠.
탑 투 종목의 키워드는 무엇이냐? 전고체 배터리 소부장에 현재 뛰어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이런 관련 기업은 무엇이느냐? 이브이 첨단 소재, 씨에스, 씨아이에스, 현대공업, 한농화성, 에코프로비엠, 동화기업, 피엔티, 일진머티리얼스, 한송레어텍 등등등 다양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관련된 기업들 우리가 다 분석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리고 있죠? 제가 두 가지의 종목들, 세 가지의 종목들을 골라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여러분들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면 이브이 첨단 소재 두 개의 종목을 추천드리기 이전에 설명드리면 전고체 배터리 개발사에 투자를 하는 회사들, 씨아이에스 전고체 전해질 양산화 고정, 고정 개발하는 회사들, 현재 현대공업도 전고체 배터리 개발사 솔리비스에 투자를 하는 회사, 뭐 등등 직접 투자를 하는 회사하고 직접 소재를 만드는 회사들 혹은 납품하는 회사들 등등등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분해야 될 점은 첫 번째는 직접 소재를 개발하는 회사들이 가장, 가장 좋습니다. 이해되셨어요? 가짜 소재를 개발하는 회사가 좋고 그 다음에 후속주로 튀어나갈 게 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발사에 투자를 하는 회사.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는 첫 번째는 소재를 직접 개발하는 회사, 소재 직접, 직접 소재를 직접 개발하는 회사, 글씨 못 씁니다. 죄송합니다. 네, 두 번째가 이제 그에 투자하는 회사가 어, 주가가 움직일 것이다 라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해되셨죠? 어, 첫 번째 우선순위를 잡고 두 번째를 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린 탑 투 종목은 바로 무엇이냐? 어, 첫 번째는 어, 바로 이엔플러스입니다. 어, 이엔플러스라는 기업은 그래, 어, 그래핀 기반의 그래핀 기반의 이차전지 전도체 양산시설을 구축을 위한 백오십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이 그래핀이라는 게 뭔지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핀이라는 게 어, 수정했습니다. 그래핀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핀 기반의 이차전지 도, 아, 더, 도전체 양산시설 구축을 위한 것을 어, 단행했다고 하는데 이 그래핀이란 무엇이냐? 아, 여러분들께서 흔히 아시는 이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게 흑연입니다. 어, 우리 여러분들께서 알기는 석탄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가장 기본 단위가 탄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탄소를 이용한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차전지 소재에 꼭 반드시 들어가게 되겠죠. 아, 그런데 이 이엔플러스의 그래핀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이 기술이 이차전지용 탄소 나노큐브 도전체 그래핀 슈퍼패키지 공장을 신축하고 양산시설 설비를 확보해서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는데 차세대 배터리로 각광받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에도 적용에 성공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되셨죠? 안 그래도 그래핀이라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배터리를 만들게 되면 더욱더 안정적인 구조와 효율성이 높은 구조가 나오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무엇으로 전해질까지 고체로 만드는 전해, 전고체 배터리에까지 적용이 가능했다, 성공했다라는 것은 더욱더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다는 거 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배 정도의 효율이 올라간다, 기존 배터리보다 두 배 올라간다고 했는데 그래핀 기반에서 정말 이게 안정적으로 성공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두 배 그 이상의 효율을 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더 큰 기술력을 앞두고 있는 기술이죠. 보이시죠? 이 큰 전고체 부-, 이 배터리 그 이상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 구리 집전체와 간격없이 접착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어, 용량 증가와 수명 향상이 항상 걸림돌이 되어 왔는데 새로운 방식으로 접착하는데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즉, 어, 시-, 기술을 그냥 이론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실현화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모든 기업들은요, 매출이 나야 됩니다. 기대감만으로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수 없어요. 매출이 나야 되고요. 그럼 매출에 대한 가능성이 뚜렷해야 돼요. 우리가 요즘에 보시면 어떤 기술이 개발됐다, 어떤 기술이 개발됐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건 이론적으로 계산, 이 개발이 된 거고요. 발견이 된 거고, 그것을 상용화시킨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 상용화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기업이냐 없는 기업이냐에 따라서 매출을 낼 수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실제 상용화시켜서 매출을 낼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이엔플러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주가 폭이 상승폭이 굉장히 컸던 거예요. 어, 여기 자리 이미 높은 자리 아니에요? 주가 이미 많이 급등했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완전 저가입니다. 보이세요? 완전 저가예요. 이 주가 이제 막 저가에서 스타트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좀 조심하실 점은 실적이 기존에 안 좋습니다. 기술력의 투자, 기술력이 최근에 엄청난 기술력이 개발이 됐지만 실적이 기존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막바지부터 조금씩 실적 개선이 이루어져 왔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긴 한데요. 어, 굉장히 이미 사 년 연속 적자가 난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는 하시되 여러분들께서 너무, 어, 큰 금액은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시겠죠? 관심을 가져두고 지켜보고 실적 개선이 되는지, 분기마다 실적이 개선되는지 체크하되 너무 많은 금액을 투자하시는 것은 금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엔플러스 기술력 좋고 내용 좋고 양산시설 확보하고 있고 매출의 실제 돌아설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당장의 실적이 뚜렷하게 좋게 찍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큰 투자 자금을 투자하는 건, 어, 여러분들께서 조심하셔라. 차트상으로는 여러분들께서 고가처럼 보이지만 이건 절대 고가가 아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자리니까 걱정 안 하고 공략하실 분들은 공략하셔도 된다라는 설명을 드려요. 이 자리가 너무 고가 아니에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 제가, 어, 제가 과거에도 말씀해드렸던 에코캡, 과거에 에코캡 제가 추천해드렸던 자리 어디냐, 요게 추천해드렸어요. 보통 보면은 어 여기 굉장히 낮아 보이죠? 근데 제가 그때 당시 추천해드릴 때만 해도 바닥에서 이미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너무 고가 아니냐라는 말씀해 주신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결국 좋은 주식들은 어떻게 됩니까? 눌림목이 나왔다가도 이렇게 강하게 튀어줍니다. 결국 저가 대비해서 이백 포인트 넘게 날아갔잖아요. 그죠? 어, 이번에 재료만 있고 타이밍만 잘 잡으면 이 이엠 플러스도 큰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니까 꼭 관심주에 넣어두시라는 말씀 드릴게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한송네오텍이라는 주식입니다. 한송네오텍은 자회사인 신화아이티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의 자회사인 거예요. 근데 왜 이 기업의 자회사를 따로 설립했느냐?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듯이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 기업들의 이제 보조금 정책이, 국가들의 보조금 정책이 나오는데 그 국가의 법인이 아니면, 미국이 보조금 정책을 펼치는데 그 미국 법인이 미국 법인이에서 만든 게 아니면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글로벌 기업들이 이 기업하고 계약을 체결해서 부품을 납품, 납품받기를 굉장히 꺼려하겠죠. 왜냐면 보조금 나가는 제품들을 만들어야지 결국 기업 입장에서도 많은 차를 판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송네오텍 같은 경우에도 따로 자회사를 해외에 만든 겁니다. 해외에 만들고 그 해외에 만든 신화아이티라는 기업이 미국의 전고체 배터리 회사와 이차전지 어, 리스텝 제품을 공급하는 협의를 제공했습니다. 이게 전고체 배터리 전용이에요. 협의를 계기로 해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에 최적화된 리드탭을 개발하고 고객의 요구 조건에 맞춘 스펙, 어, spec-in을 통해서 최종 양산에 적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그래서 이 회사는 무엇이냐, 도대체 어떤 개념이냐? 이 에노믹스, 어, 에노빅스라는 회사는요, 폭스바겐 그룹과 빌 게이츠가 투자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의 선두주자고요. 십이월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서 어, 현재 시가총액 십이조 원에 육박합니다. 이미 앞서 말씀드렸던 바로 빌 게이츠의 현재 입김이 들어가 있는 회사다. 투자금이 들어가 있는 회사다. 게다가 폭스바겐 그룹과 이미 계약을 투, 지금 현재 폭스바겐이 투자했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이 기업 에노빅스라는 기업에서 바로 배, 전고체 배터리라든가 배터리를 만들어서 폭스바겐이 만드는 전기차에 꽂아넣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매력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송네오텍 보겠습니다. 한송네오텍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최근 다시 조정받기 시작했고 눌림목 자리가 나와주면 충분히 주식을 매수해볼 만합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최근 주가를 보시면 많이 오른 것 같지만 과거 주가에 대비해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오른 편도 아니죠. 어.
그럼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빌 게이츠의 입김도 다 있거니와 아까 전에 보셨던 종목보다는 실적이 무난합니다. 최근에 뭐 당기순이익, 뭐 영업이익에선 흑자가 났는데 당기순이익에서 적자가 나고 이런 기업들은요 거의 다 설비 투자에 투자를 했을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의 설비 투자를 통해서 매출 규모를 늘려가는 구조를 가져갔을 때 어, 바로, 어, 우리가 바라보는 바로 전기차 중에서도 이차전지, 그 이차전지 중에서도 바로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어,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꼭 반드시 한성네오텍이라는 종목과 이엠플러스라는 종목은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한다고 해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시간은 이천이십칠 년에서 육 년, 육 년, 칠 년부터 본격적인 상용화 시작과 함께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보통 지금부터 시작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들 과거에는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진머티리얼스 봤습니까? 안 봤잖아요. 그죠? 과거에 땅게, 땅바닥에서 그냥 기고 있었던 주식이에요. 그런데 결국엔 이런 주식이 어떻게 됩니까? 이차전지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소재 관련된 종목인데 계급등을 해버리죠. 어, 엄청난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딱 전고체 배터리가 여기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 성장과 함께 성장하면서, 어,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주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런 좋은 종목이 아무리 있다라고 한들 여러분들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어, 이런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알아야겠죠. 내년도에 이런 주식들이 대박이 나겠지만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런 타이밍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보 제공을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어떤 걸 해드리냐면 당일 급등 추천주, 어, 빠르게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추천 종목들을, 어, 드리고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시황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어, 저 정리집, 정리 자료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여기서 가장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되는 건 뭐냐면, 어, 시황이에요. 왜냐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무리 똑똑하신 분들도 우리가 정보를 정리해 놓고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뉴스를 일일이 하나씩 다 체크해 보지 않으면 시장이 어떻게 될지 예상해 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럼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게 돼요. 본업을 하시다 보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핵심은 뭐고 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최근 시장에서 주목해야 될 만한 테마와 이슈들은 무엇인지 정리해서 매일매일 시황에 대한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시황에 대한 정보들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각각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아이폰 쓰신 분들은 아이폰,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안, 아이, 안드로이드에 이재진의 상한가 아, 랠리라고 검색하시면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어플리케이션이니까요. 어, 걱정하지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께서도 아이폰 쓰신 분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재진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시면 앞서 말씀드린 당일 급등 추천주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 자료, 정리자료 나오게 되는데요. 추천 종목들 보시면요. 어떤 종목들이냐면 요런 종목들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어, 비트나인, 비트나인 잠깐 볼까요, 여러분들? 비트나인 같은 경우 비트나인 같은 경우 최근에 오늘 장시작하고 나서부터 육 점 사사 퍼센트까지 상승한 종목입니다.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단기 수익을 내는 걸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죠. 요런 종목들. 최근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도 볼까요? 해성 티피씨. 해성 티피씨 같은 경우에는 하루 잠깐 쉬었다가 당일날 어떻게 됩니까? 몇 퍼센트 급등했죠? 그죠? 보시다시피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을 보일 수 있을 만한 단기적인 강한 급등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서 백 퍼센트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손실나는 경우 있습니다. 다만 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면서 확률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확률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접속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황이라고 봅니다. 시황에 대한 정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일 상한가 분석 들어가 보시면 장시작 전 시황과 뭐 장 마감 시황들 여러분들 특징 종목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직장인분들 특히나 중요하다라고 설명드리니까요. 접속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어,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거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이해되셨죠? 어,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요런 정보를 항상 드리면서도 여러분들이, 어, 걱정을 하십니다. 왜 이런 확률 높고 급등 뭐 십칠 퍼센트 뭐 십 퍼센트 급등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왜 이렇게 무료로 주느냐. 무료로 드리는 이유를 여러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 최근 세상에 믿을 게 없기 때문이죠. 왜 이게, 어, 정말 가능한 일이냐. 이런 좋은 정보를, 고효율의 정보를 왜 주느냐. 어, 여러분들께 그 의심을 완벽하게 풀어드리고자 말씀드리면 이 이유는 저는 봉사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와 내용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제 이윤을 위해서입니다. 제 고정적인 수입이 되기도 하고요. 유튜브를 오-, 정리해서 올려드리면서 수입이 되기도 하고요. 어, 그 분들이 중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브이아이피 가입을 통해서 제 고정적인 수입이 역시나 확보가 되고요. 그런 고정적인 수입은 역시나 투자에 굉장히, 투자 심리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자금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저희 이득을 위해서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러한 꾸준하게 유튜브 채널과 어플글을 올려드리고 정리, 정보, 정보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다 보면 저 스스로 공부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생기게 되죠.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 시장에서 방심하는 것이 가장 문제입니다. 주식시장은 더욱더 자세하게 이러한 정보들을 제대로 정, 기억, 이 지식을 습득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주식시장에선 흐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흐름을 잊어버리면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게 되면 바로 손실로 다가와요. 바로 다음 수익을 볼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을 가져가야 되는데 저는 이러한 습관을 스스로 하기에는 굉장히 나태한 사람인 걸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기회, 이러한 정보들을 스스로 정리하시고 올려드릴 수 있을 만한 기회를 만듦으로써 제가 스스로 나태해지지 않고 공부하고 성장하고 다음 주식에서 수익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분석하기 위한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역시나 제 이득을 위해서겠죠. 그리고 두 번째, 어, 제 이득, 제 이윤, 이윤을 위해서 하지만 기왕 올려드리는 거 누구나도 보기 쉽게, 누구나도 알기 쉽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더욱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플리케이션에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게 여러분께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기왕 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꼭 정리해두고 이렇게 추천 종목의 수익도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어, 이, 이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이윤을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투자의 발전이 있을 수 있도록 다양한 내용들을 쉽게 보-, 정리해서 보기 좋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 혼자 스스로 다운로드 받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어플리케이션 유튜브에 보시면 이 영상 바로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께 고정적인 링크를 달아드릴 예정이에요. 이렇게 고정 링크를 들어드리고 요거 링크를 고정해 놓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확인하셔서 어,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통해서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어, 각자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나오니까요.
유튜브 광고를 통해 제가 다가가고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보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잊지 마시고요. 다는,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한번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